여친 몸매를 위해 희생한 남친.
사이버펑크 배달의 민족, 운전도 게임처럼.
강아지 생일 초대받음. 생각보다 안 싸우고 잘 논다.
우측에 지금 올라타서 망측하게 뭐하는 거임.
딸이 마인크래프트를 하는데 텐트처럼 연출하기 위해서 목줄에 끈을 맨 닭을 땅속에 묻어놨다. 가까이 갈 때마다 희미하게 꼬꼬거리는 울음소리가 난다.
길 가다 마주친 명언.
좋은 사람 만나기보다는 개를 적게 만나는 게 인간의 복이다.
쓰레기 담배꽁초 버리지 마라. 너희 집안에 3년 애군이 낀다. 된다.
엄마가 갈비 누린내 난다고 술 부음. 모친.
갈비에 누린내가 나길래 발렌타인 17년산을 부었더니 냄새가 싹 잡히고 좋은 향이 나더라.
고백, 부친.
뭐라고?
그 돈이면 냄새 안 나는 갈비를 새로 살 수 있지 않음.
2023 머시기 어쩌고 맥주 개같이 따르기 최우수상.
여자들 카카오 속옷 조심해. 여행 갔다가 공항 화장실에 전신 거울이 있길래 한번 쓱 봤는데 뭐가 보이는겨. 이 라이언 자식 존재감 미쳤잖아. 위치도 하필 중간임. 카카오 팬티 절대 얇은 옷 입지마.
야, 이걸 6,000원에 판다더라. 이거 라면인데 6,000원 받는다더라. 개얼탱 없지 않냐. 공깃밥은 서비스로 준다는데 개짜다. 인정.
사장님 장사 번창하십시오.
휴 감사합니다.
AI 대 인간 기사 헤드라인으로 어그로 끌기.
WBC에서 한국이 기대 이하의 성적으로 탈락했는데 어그로 끌릴 만한 기사 제목을 5개 뽑아봐.
대실망. WBC 한국 대표팀 충격에 조기 탈락. 한국 야구 WBC에서 또 실패 반복되는 이유는 도대체 왜 이럴까? WBC 한국 대표팀 실력, 한국 야구 팬들 분노의 연속. WBC 한국 대표팀 어디서 잘못됐나? 한국 야구 WBC 실패. 다음 대회에서
AI는 나름 어그로를 잘 끈다 생각하지만 실제로 나온 기사 제목.
한국 야구 팬들 책임은 없나?
역시 창작은 인간이.
세상에.
이게 프로 어그로꾼의 실력이다.
아직 멀었군. 이것이 인간의 힘이다. 초코파이를 사면 집을 주던 시절.
지금은 왜 안 주나요? 어릴 때 아빠랑 같이 엄청 만들었는데.
잘못 배송된 섬뜩한 택배.
애들 택배 주문한 거 옆집 문 앞에 놔둬서 옆집 손녀분이 모르고 뜯어보셨다는데 큰 오해는 없으시길 바란다. 저조인형 아니고 앵무새 장난감.
배달 족발이 4만원이 되었을 때 나는 침묵했다. 족발 대짜가 4만원이 됐을 때 나는 침묵했다. 나는 족발 특유의 한약 냄새를 좋아하지 않아서였기 때문이다. 배달 떡볶이 세트가 2만원이 됐을 때 나는 침묵했다. 나는 배달 떡볶이의 깊이 없는 매운맛을 좋아하지 않아서였기 때문이다. 아구찜 중짜가 3만원이 됐을 때 나는 침묵했다. 나는 해물을 좋아하지 않아서였기 때문이다. 결국 내가 좋아하는 치킨들이 3만원이 됐을 때 나를 위해 나서줄 수 있는 사람들은 아무도 남아있지 않았다.
족발 가격이 올랐을 때 나는 했다. 내가 좋아하는 야식이었기 때문이다. 피자 가격이 올랐을 때 나는 했다. 내가 좋아하는 야식이었기 때문이다. 치킨이 올랐을 때 나는 했다. 내가 좋아하는 야식이었기 때문이다. 아니, 왜 해도 다 올려 시.
어느 일본 정치인의 만우절 트윗.
2020년 4월 1일입니다. 일본은 지금 매우 자유롭고 민주적인 국가입니다. 정부의 정보는 조작 없이 그대로 기록되어 공개되고 사람들은 자유롭게 검증하고 비판할 수 있습니다. 법에 저촉되는 일을 하면 상하 관계없이 공평하게 법이 적용됩니다. 그래서 능력이 없는 정치가는 도태되며 공평하고 공정하며 총명한 사람이 리더의 자리에 있습니다.
말라뮤트 견주 40km 걷는 거 안 믿는 사람 많아서 인증. 말라뮤트 하루에 250km 걷던 애들이라 저 정도 운동 안 시키면 애들 스트레스 받아서 수명 줄어. 러닝 싫어하면 말라뮤트 키우면 안 돼. 혹은 마당 큰 저택 살지 않으면.
대단하십니다. 우리 손님들한테 보여주고 싶네.
사람이 먼저 죽겠는데?
와, 그래서 형이 말라뮤트라고.
강한 동물 사진들. 엄청난 포스의 독수리. 엄청난 주먹의 시바견. 엄청난 근육을 자랑하는 시바견. 엄청난 양양펀치의 고양이. 엄청난 근육의 고양이. 엄청난 팔근육 여우.
원두 와플. 직접 간 원두가 들어가 피곤함이 싹 달아나는 달콤 쌉쌀 베이커피의 시그니처 와플.
위 빵꾸 나는 거 아님? 시식은 해보셨겠죠?
사장님, 물 좀 주세요.
암벽장애 초등학생. 그들은 보통의 아마추어 클라이머들과 급이 다르다. 미취학 아동부터 초등학생까지는 벽 위에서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날아다님. 경이로운 근지구력과 상상을 초월하는 악력으로 캠퍼싱을 선보이며 자신의 체중을 한 팔로 컨트롤하고 말도 안 되는 각도에서 손발을 자유자재로 쓰는 것. 그것이 암벽장애 초등학생이다. 그니까 클라이밍 입문자를 클린이라고 하는 것은 어린이 클라이머에 대한 모욕이자 남용임. 클린이 단어 사용을 엄금함.
당연함. 당장 우리만 해도 어린 시절을 문지방 스파이더맨으로 보냈음. 어린이들에게 손잡이까지 있는 벽은 그냥 계단인 거지.
귀여운 병아리빵을 샀다. 집에 가져오니 병아리들이 삐졌다.
더워서 화났나?
화가 잔뜩 나셨는데요.
남친 웃긴 썰 풀어봄. 만난 지 한 달 정도였고 데이트하기로 하고 카페에서 만남. 커피 마시다가 내가 오늘 뭐 할까? 물어봤는데 고민하더니
맞짱 뜰까?
이럼 무슨 신박한 개소린가 했는데 진짜 자기가 다니는 체육관 데려가더라. 그래서 얼떨결에 링에서 스파링까지 함. 자기는 보호구 안 쓰고 피하기만 할 테니 때려보라고 하길래 글러브 끼고 몇 번 휘둘렀음. 근데 요상한 스텝 밟으면서 다 피하길래 살짝 빡쳐서 찐텐 카운터 날렸는데 빡소리 나면서 남친 코 정통으로 맞고 쌍코피 흘리며 쓰러짐. 크리티컬이 떠서 바로 병원 가보니 코뼈가 살짝 휘었다고 그러더라. 나한테 맞아서 그런 건진 잘 모르겠음. 이왕 그렇게 된 김에 상담받고 휜코 교정 수술까지 함. 비중격만곡증인가 그거랑 같이. 근데 어떻게 보면 나 때문에 그렇게 된 건데도 입원하고 퇴원할 때까지 나한테 한 번도 화를 안 내더라. 그래서 다음 주쯤에 내가 먼저 프로포즈 하려고. 너네도 옆에 있는 연인이 가끔은 미친놈 같아도 자세히 다시 봐봐. 꽤 괜찮은 놈일지도 몰라.
주먹으로 사로잡은 남자. 이건 귀하네요.
겁나 웃김. 행복한 결혼 생활하세요.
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땡킹!